수환아 안녕. 오답풀이 영상인데 이거 어떤 문제냐면 이거 기억이 나려나? 잠깐만. 이거 1페이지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한번 해보자. 이거 채점해봤는데 너무 잘 풀었고 조금의 실수가 있어서 이런 부분만 조금 짚어줄게. 얘가 아무래도 문제가 강원고에서 자주 나올 법한 문제가 많아서 한번 익히고 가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학교 시험 범위라던가 이런 게 나와주면 선생님이 최대한 그쪽으로 맞춰서 문제지를 만들거나 나눠줄 테니까 학교 범위라던가 진도 상황은 바로바로 얘기 좀 해줘. 그러면 이거 한번 15번 한번 봐볼게. 15번 같은 문제도 가온고 서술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지, 그치? 이거 나머지는 다 맞았는데 1번이 수환이가 coming이라고 썼어. 그치? 얘 한번 구조 분석을 한번 해보자. Let's suppose. 뭐뭐 하자? 가정해보자. 뭐를? A big marathon come up. 자, 여기 사이에 뭐가 숨겨져 있을까? that이 숨겨져 있겠지, 그치? That, that. That이 여기서 뒤에 보면은 suppose 다음에 나온 동사 뒤에 나오는 that은 접속사 that이지, 그치? 접속사 that의 특징은 뒤에가 주어 동사가 완전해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 한번 보자. 지금 구조가 딱 이렇게 돼 있지. 동사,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와야 돼. 그래서 동사, 주어, 동사가 와야 되는데 여기에 coming이라고 해버리면, come이라고 해버리면 동사가 없게 되는 거지. 이 사이에 무슨 동사가 필요해? Is coming 이라 돼야 되겠지. Is coming. 그래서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Let's suppose 사이에 that이 숨겨져 있었고 접속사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니까 숨겨져 있었고 a big marathon 동사 is coming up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정답인 거야. 나머지는 다 너무 잘해줬어. 어렵지 않았어? 이 문제들? 되게 잘 풀었더라고. 그래서 선생님 너무 칭찬해주고 싶었어. 다음. 자, 다음은 18번이야.
18번은 아래 나온 단어들의 영영풀이 그리고 본문에서의 쓰임과 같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 수환이가 3번을 했는데 3번 정답이 아니야. 한번 볼까? 자, 여기서는 common을 뭐라고 해석을 하냐면 therefore, 그러므로 it is common, 흔하다. 흔하다라고 해석하지. 흔하다. For them, 그들에게는 흔하대. 무엇이? To buy, 사는 것이. to부정사지, 그치? 뭘 사는 것? Bread, 빵을 베이커리에서 사고 고기는 정육점에서 사고 그리고 야채는 어디서 사? 그 농장의 그런 마켓, 농장의 마켓에서 사는 것이 흔한 일이다 할 때 그 common이 형용사로 쓰였지. 흔한. 흔한이라는 형용사로 쓰였어. 자, 그러면 이거 한번 풀이를 볼까? Happening, 일어난대. Frequently, 자주적으로. 자주적으로 일어나거나 혹은 existing, 존재한다. 넓은 양이나 넓은 숫자로 존재하는 것이래. 그러니까 흔하다는 얘기지, 그치? 분위기가 비슷하지, 그치? 그래서 common은 맞는 말이야. 여기서 틀린 거는 정답이 5번이거든. 5번이 왜 틀렸냐면, 자, term이란 뜻은 용어라고 해석이 되거나 혹은 어떤 학기, 뭐 1학기, 2학기 그러지, 그치? 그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라 쓰였는지 한번 해석해보자. French, 프랑스 사람들은 믿는데 뭐라고 믿어? That, 주어, 동사. 질 좋은 그런 음식은 의미한대. Pleasure 행복 in short term and health in a long term. 기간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다, 여기서는. 긴 기간의 건강과 짧은 기간의 pleasure, 만족을 의미한대. 좋은 음식은. 어떻게 해석되는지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기간, 학기 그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기간이라고 해석이 돼야 돼. 근데 여기 영영풀이를 한번 보자. To say it, 어떻게 얘기하는 거? Using a particular type. Particular이란 뜻은 특정한이란 뜻이야. 특정한 유형을 사용하는 거 혹은 level of language, 언어의 수준. 특정한 유형이나 언어의 수준을 사용하는 것을 말한다. 혹은 using, 뭘 using해? 언어 which clearly showed your attitude. 너의 태도를 보여주는 명백한 그런 언어의 사용을 say it, 말한다. 그렇기 때문에 언어에 대한 용어의 뜻이 아닌 여기서는 기간이란 뜻으로 써야 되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5번이야. 이런 영영풀이는 가운고에서는 잘 다루진 않아. 그렇기 때문에 수환이가 중요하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단어에 대한 거는 가운고에서 정말 좋아하는 문제거든. 예를 들어서 지난 3학년? 아니, 지난 2학년? 2학년 문제 중에서 뭐 여기 빈칸 뚫어놓고 여기에 들어갈 단어 고르기가 있었어. 근데 감정 동사였거든? 감정 동사에 관한 거였거든? 근데 이제 다양한 뭐 감정 동사가 아닌 것들도 있고 인 것들도 있었는데 감정에 대한 그런 단어가 작년 기말에 2학기 기말에 그렇게 출제가 됐었거든. 강원고가 단어에 대해서는 되게 좋아하는 학교니까 이런 문제 유형이 나오지 않더라도 단어는 좀 유의해서 외워줘야 돼, 수환이가. 오케이, 다음. 자, 다음이 20번이야. 20번의 내용이 한번 기억이 나려나? 잠깐만. 자, 내용이 이 내, 잠깐만. 이 내용이지. 일본 사람들의 식습관에 대한 내용이지, 그치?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먹는다? 눈으로 먹는다. 눈으로 먹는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highest people on earth, highest life, 높은 기대 수명. 오래 사는 거지, 그치? 높, 높은 기대 수명을 가진대, 그치? 지구상에서. 그런 내용이 나왔으므로 1번은 맞는 말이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왜 일본 사람들은 have the highest life of expectancy, 높은 기대 수명을 수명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대답이 지금 여기 나오지. This is largely due to 뭐 때문이다? 그들이 건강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대. 해산물이나 야채를 기반으로 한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높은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잖아. 그치? 그것뿐만 아니라 또 다른 그런 요인은 어, 이게 매력적으로 이제 배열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매력적으로 작은 부분으로 배열이 되어 있어야 시각적인 그런 매력적인 부분을 가진다는 거지, 그치? 그렇게 일본 사람들은 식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높은 기대 수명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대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1번은 맞는 말이고 틀린 게 뭐냐? 5번이야. 자, 5번이 무슨 뜻이냐면 왜 일본 사람들은 어떤 방식을 가지고 있을까? 어떤 방식에 대한 거? 식습관이 그들이 장려하도록. 뭘 장려해? With their eyes. 눈으로 먹도록 장려하는 그런 식습관의 방식을 가지고 있는가? 일본 사람들이 여기서는 뭐 눈으로 먹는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그거를 일본 사람들이 장려한다라는 말은 안 했어. 그렇기 때문에 5번이 틀렸어. 좀 억지 문제긴 한데, 이거 빼고 이 1번부터 4번 내용은 내용 문제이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1번부터 4번까지는 한번 쭉 읽어보면서 해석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음. 그리고 수원아, 혹시 선생님이 이거 안 줬었나? 이거? 파트 3번? 이거 한번 확인해 볼래? 이거 없으면 선생님 프린트해서 줄게. 사진을 찍어. 없으면은 선생님한테 카톡 줘. 이거 프린트해서 줄게. 이것도 한번 풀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지금 학교에선 이것까지는 안 나간 거지. 우리가 예습차 문제를 한번 풀어본 거지. 이거는 그럼 만약에 없으면 이게 나가게 되면 한번 풀어보자. 이게 제목, 주제, 요지 이런 거는 시험 범위 전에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